학교나 병원 등의 공간을 인테리어할 때 안전하고 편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특별히 신경을 써야 하는데요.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이용하는 문은 항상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조금만 힘을 주어도 쉽게 열리고 천천히 닫히는 안전을 생각한 문이 있다면 사고 위험을 조금이나마 줄일 수 있겠죠. 무전원 반자동 도어는 기존 슬라이드 도어에 비해 안전성이 높고 식용이 간편하여 인테리어 활용도가 뛰어나 학교와 병원 등에서 관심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.
이 무전원 반자동 도어는 인가장치와 제동장치에 의해 가지고 어, 전기 없이 어, 기계적인 장치로 문을 자동으로 닫아주는 장치입니다. 닫아줄 때 에, 도어의 탄력을 안전하게 줄여주는 이런 에어 댐퍼를 채용하여서 어, 모든 부분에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제품이죠. 뭐 강제로 이렇게 닫는다고 그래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제품이죠. 자기가 열어놓고 싶은 만큼 열어서 탄력을 죽여주면 그 자리에 멈춰 있습니다.
문 안에 완충형 장치가 내장되어 있어 큰 힘을 주어도 소음 없이 천천히 부드럽게 닫힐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
저희 그 도어의 특징은 제일 먼저 안전, 그 다음에 내구성, 그 다음에 공간 활용성, 이것이 뭐 저 주 어, 안으로 만들어진 도어입니다. 열쇠도 학교 같은 경우에는 앞뒤에 문이 두 개가 있는 게 특징이거든요. 근데 열쇠 뭉치 두 개를 열쇠 하나 가지고 이렇게 관리를 할 수 있고 학교 전체를 마스터키로 관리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이렇게 가, 개발된 열쇠입니다. 누구나 이렇게 사용이 간편할 수 있도록 이렇게 그 어, 이쪽은 메이플, 또 나머지 두 가지.
또한 자체 제작한 대형 손잡이를 채택하여 누구나 쉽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맞춤형 제작이 가능합니다. 무전원 반자동 도어, 문에도 안전을 생각하는 세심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